그리고 이제 유대인들이 안식일을 지킴에 있어서 율법대로 하나님 말씀대로 지키는 것이 아니라 여러 가지 이제 세칙들을 만들어서 유전으로 이렇게까지 지켰어요. 근데 옳지 않은 것이 이제 많습니다. 이제 일반적으로 안식일에 짐을 지는 것은 이제 금지되었는데, 그러나 영업과 관계된 것을 금하는 것이지 부득이하게 또는 오늘 말씀과 같이 병자가 자기 자리를 들고 가는 것은 안식일을 어김이 아닌데 유대인들은 안식일을 어겼다 이렇게 정죄했어요. 그래서 사실은 이제 병을 고침을 받고 깨끗하게 된 사실, 그게 얼마나 귀해요. 죽을 자를 살리고 38년이나 된 병자를 고쳐서 깨끗하게 되고 건강을 회복하게 됐으니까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영광을 돌려야 될 일인데 오히려 안식일을 지키지 않았다 이런 이제 명목으로 예수님을 박해했다 말씀이에요. 여기 보면 11절에 대답하되 나를 낫게 한 그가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더라 하니. 근데 이 사람은 고쳐준 사람이 누군지 몰랐어요. 여기 13절에 보니까 고침을 받은 사람은 그가 누구인지 알지 못하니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이제 어떤 내가 낫게 한 자가 누구냐 이렇게 말할 때 그 고침을 받은 사람이 예수님의 그 고쳐주심을 사실은 이제 예수님이 누구인지 몰랐으니까 깨닫지를 못했지만은 여기 마음속에 이제 한편으로는 발뺌을 하거나 예수님에게 핑계를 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권위에 승복하고 의지하는 그런 마음에서 알지 못했지만은 나중에 여기 보니까 15절에 그 사람이 유대인들에게 가서 자기를 고친 이는 예수라 하니라. 이제 이것은 어떤 안식일을 지키지 않음에 대한 고발이 아니라 예수님의 권위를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는 태도에서 나온 것이다. 이렇게 이제 박유준 목사님은 이제 해석하셨어요.
여기 이제 보니까 13절에 고침을 받은 사람은 그가 누구인지 알지 못하니 이는 거기 사람이 많으므로 예수께서 이미 피하셨음이라. 38년 된 병자를 고쳤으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제 모여서 어떻게 나았느냐, 누가 고쳐줬느냐 이러면서 이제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웅성웅성 했겠죠. 근데 예수님께서 그 자리를 피하셨다 하는 거예요. 피하신 목적이 뭐냐? 박유준 목사님께서는 설명하시기를 병 고쳐 주심보다 복음 전하기를 원하신 것이다. 이렇게 이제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병 고침 받는다 하는 것 때문에 그 일에 치우쳐서 복음 전하는 것에 소홀히 한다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이 아니다 하는 것이군요. 그래서 병 고치는 것에 치우쳐서 잘못되실까봐 오히려 그 자리를 피했다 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병 고침 받고 믿는 것보다 말씀을 듣고 믿는 것을 더욱 원하셨다. 그렇게 이제 해석하셨어요. 우리가 예수님을 말씀을 듣고 또 그 말씀을 읽고 깨달아서 믿는 것이 병 고쳐서 믿는 것도 물론 귀하죠. 그러나 그보다 더 귀하다. 하나님 말씀만으로 믿음을 가지게 된 것이 귀하다. 여기 14절에 보니까 그 후에 예수께서 성전에서 그 사람을 만나 이르시되 보라, 네가 나았으니 더 심한 것이 생기지 않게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하시니. 그래서요. 그리고 이제 해석하시면서 다시는 죄를 범치 말라 하시니, 이 말씀은 고침받은 자의 병들었던 원인이 어떤 특별한 범죄에 있었는데 이제는 그런 죄를 다시 범치 말라는 뜻이다. 이렇게 루터가 해석을 했어요. 또 두 번째는 여기 다시는 죄를 범치 말라는 말씀의 헬라 원어는 이 이상 더 범죄를 계속하지 말라는 뜻이다. 그래서 그걸 해석하면 그의 38년 전에 범죄, 처음 그가 병든 원인을 염두에 두신 것이 아니고 38년 동안 병중에서도 계속 범죄하던 것을 염두에 두신 것이다. 그렇게 박윤 목사님이 해석하셨어요. 그러니까 38년 동안 앉은뱅이로 있지만 그 38년 동안 죄를 졌다. 무슨 죄인지는 이제 구체적으로 다음에 설명했는데 예수 그리스도에게로 돌아오지 않는 그의 죄, 그렇게 썼어요. 예수님을 믿지 않는 죄, 예수님이 누구신지 알지 못하는 것, 그것이 죄다, 이렇게 썼어요. 그러면서 더 심한 것이 생기지 않게 할 때 그 더 심한 것은 영적 형벌을 가리킨다, 그렇게 말씀을 했어요. 그래서 여기 보라 내가 나았으니 더 심한 것이 생기지 않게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죄를 범하지 말라. 이 말씀은 거룩한 삶을 살아라. 예수를 믿고 거룩한 삶을 살아라. 성화를 요구하셨다. 그렇게 썼어요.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도 성화를 힘쓰지 않는다면 더 심한 것이 생긴다. 영적 형벌을 받는다. 이렇게 말씀입니다. 우리 다른 성경 보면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은혜를 받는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우리가 주님 은혜 가운데 성화, 또 다른 사람에 대한 복음 전파, 이것인데 그 귀한 일을 도모하는 일에 있어서 힘쓰지 않으면 잃어버리게 되거든요. 우리가 용서를 받았다면은 이제는 그 죄에 범치 말고 거룩한 삶을 살도록 힘쓰라 하는 것이에요. 여기 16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안식일에 이러한 일을 행하신다 하여 유대인들이 예수를 박해하게 된지라. 예수님께서 38년의 병자를 고쳐주셨는데 그 사람에게는 용서와 영생과 믿음을 주시고 은혜를 주셨는데 정작 그 자신은 박해를 받았다. 사도행전 16장에도 보면 귀신 들려 점하는 여자에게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해서 귀신을 쫓아내고 온전하게 됐는데 오히려 핍박을 받았죠. 가죽 채찍으로 맞고 지하 감옥에 갇히고 이런 어려움을 겪었다 하는 거예요. 이게 이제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모든 것이 다 형통하고 바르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이런 이제 역습을, 마귀의 역공작을, 역습을 당하는 때가 있다 하는 거예요. 그러나 그 영혼 구하는 일이 무엇보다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박해는 마음에 두지 않는다. 이런 말씀이에요. 17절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하시매.
이제 이 말씀은 하나님은 창조 후에 만물 유지와 섭리와 통치, 또 구원과 심판의 역사를 하시는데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그렇게 하시네. 구원과 심판의 역사를 하신다 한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영생, 믿지 않으면 이미 심판을 받았다. 그렇게 말씀했거든요. 그래서 여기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하시네. 유대인들이 이로 말미암아 더욱 예수를 죽이고자 하니 이는 안식일을 범할 뿐 아니라, 이건 이제 범하는 건 이제 자기네들의 유전에 따라서 그런 말씀이에요. 하나님을 자기의 친아버지라 하여 자기를 하나님과 동등으로 삼으심이로라. 여기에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그 말씀에 대해서 유대인들이 어떻게 생각했냐면 하나님과 동등으로 말씀하시네, 그렇게 이해했단 말이죠. 박인호 목사님도 그렇게 받으시면서 예수님은 자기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은혜로운 계시를 보여주신 것이다. 이렇게 썼어요. 그러면서 하나님 계시의 가장 핵심적인 계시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계시인데 유대인들은 정작 그 핵심적인 계시에 대해서 반대한 셈이 된다. 이렇게 썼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나님과 동등되신 것, 하나님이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하는 이 말씀이 사실은 굉장히 귀한 말씀이다. 말씀이. 이거 이제 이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 누가복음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누가복음 10장 30절 말씀 보겠습니다. 신약성경 111페이지 누가복음 10장 30절 말씀이에요. 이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선한 사마리아 사람에 대한 비유예요. 근데 29절에 보면 그 사람이 자기를 옳게 보이려고 예수께 여짜오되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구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나매 강도들이 그 옷을 벗기고 때려 그의 죽은 것을 버리고 갔더라. 마침 한 제사장이 그 길로 내려가다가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고 또 이와 같이 한 레위인도 그곳에 이르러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되.
그리고 이제 그 30절에서 32절 말씀이에요. 옛날에는 이제 제가 어릴 때나 아직 젊었을 때 이 말씀을 보면 그냥 제사장이나 레위인이 강도 만난 자를 보고 그냥 피했다 이렇게만 봤어요. 오늘 말씀과 연결해 보면 제사장과 레위인이 그 강도를 만난 자를 피한 이유가 뭘까 합니다. 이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기 위해서 정결 예식을 하고 깨끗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예배를 드리고 집에 가는 길인데 부정하게 되면 시체를 만진다, 상처 받는 사람을 여러 가지 그 불결한 상태에 자기가 처하게 되면 앞에 드린 예배가 취소될까봐 그랬다. 이런 얘기를 제가 전에 어떤 책에서 본 것 같아요. 그 말씀을 묵상하는 중에 이것이 연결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제사장인 레위가 그 강도 만난 자를 구하여 주지 않고 피한 그 내용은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고 가면서 그 예배 드림에 대한 거룩함이 훼손될까봐 죽어가는 사람을 구원해 주지 않았다. 사실은 이제 굉장히 외식도 그런 외식이 없죠. 안식일에 38년 된 병자를 고치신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과 은혜를 생각하지 않고 그 안식일을 범했다. 그리고는 예수 그리스도를 박해했단 말이에요. 이게 이제 옳지 않은 태도죠. 우리가 다른 사람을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기고 복음을 전하고 구원을 받고 그 일로 인한 말미암아 핍박을 받거나 채찍으로 맞는 일이 생길지라도 그것보다 영혼을 구원하고 사람의 생명을 불쌍히 여기는 것이 합당하다 하는 것이 이제 성경에 가르치는 내용이다 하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이 말씀 같이 나눴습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께서 38년 된 병자의 그 영적 또 육체적 그 절망 상태를 보시고 내가 낫고자 하느냐 말씀하시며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말씀하심으로 그를 그 병에서 고쳐주시고 깨끗게 하여 주셔서 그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은혜 주신 사건에 대하여 유대인들이 안식일에 자리를 들고 갔다고 하여 그 사람과 또 그를 고치신 예수 그리스도를 핍박하며 박해하며 그런 생각한 태도를 요한복음에 기록하여 적나라하게 드러낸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예수님은 긍휼을 베푸시고 생명을 주시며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우리를 용서하게 하시며 또 우리를 구원하게 하시며 영생을 얻게 하시며 또 하나님 은혜 가운데 살게 하시는 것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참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 알게 하시고 또 이 귀한 은혜 가운데서 다른 사람을 불쌍히 여기며 긍휼히 여겨 치료하며 도와주며 그 영혼을 구원하는 귀한 믿음의 역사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함께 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지켜야 될 것을 지켜야 되지만은 그러나 그 지키는 것에 매여서 마땅히 해야 될 일을 하지 못하는 어리석은 자리에 서지 않도록 붙잡아 주십시오. 또 어떠한 박해나 미움이 있을 것을 생각하고 마땅히 해야 될 선한 일을 하지 않거나 피하여 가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도록 은총을 내려 주시옵소서. 이렇게 김윤중 장로님 딸 김다희 씨 이렇게 출산하고 이렇게 아들을 낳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산모와 또 그 아이를 주님께서 간섭하여 주시고 건강하게 자라며 또 산모가 회복될 수 있도록 은총을 내려 주시옵소서. 또 이번 주에 고은이가 출석하여 유아세례를 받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고신희 집사님과 이영환 집사님, 봄이 또 고은이 주님께서 그 가정을 돌아보시고 은총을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